캠핑을 왔는데 캠핑의 꽃은 뭐니 뭐니 해도 음식이죠.
그죠? 아! 아, 그죠, 그죠.
아, 그렇습니다. 음식입니다.
저녁 식사가 가장 중요하죠.
네.
이, 이 놀러 왔을 때는 이제 팀별로 맛있는 요리를 해가지고 이제 누가 더 맛있나 한번 대결을 해보자고요.
네네네, 그렇죠. 예. 네네네. 예. 예. 그럼 한번 만나!
혹시 뭐야 이거?
죠! 몰라.
오!
저희 거 가져올까요?
전쟁이지.
저희 뭔가를 굉장히 많이 샀어요. 김치찌개 먼저. 김치, 김치찌개.
뭐야, 이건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요, 이게 되게 공예도 기술이 필요하다고요, 여러분.
우와.
성공적입니다. 성공했어요. 여기다 대충 물 때려 넣으면 다 될 것 같아요. 김치찌개 완성.
뭐 안 넣습니까? 아, 찌개는 진짜 저게 끝이야?
진짜 끝이야 이게? 망했다. 모르겠다 난.
지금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. 야, 완벽해. 끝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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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봤는데 예술이야. 예술이야.
네? 별론데요? 어, 저의 제육볶음이라고 말씀드리자면 일단 저의 에스엔에스에 이미 한 차례 공개를 했었고요. 처음으로 도전한 게 제육볶음이었습니다. 다진 마늘은 많이 넣을수록 좋아요. 왠지 알아요?
왜요?
달거든요. 그러면 다진 마늘 한 숟갈, 고춧가루 한 스푼, 살짝 더.
아,
고춧가루는 뭐냐면 색감입니다. 고춧가루를 많이 넣으면 색이 빨개지면서 좀 더 그 먹음직스럽죠.
끝이에요?
맛은요?
아,
오로지 겉모습만 중요한 겁니까?
아니죠. 그리고 좀 매, 매운 거를 좋아하시면 고춧가루랑 고추장을 좀 더 많이 넣어도 되는데 어, 개치로 제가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. 오케이 오케이.
믿을만 합니까?
믿을만하죠. 저는 이미 해봤어요. 여기에 간장, 참기름,
오, 뭔가 결속력 있게 느껴지는데?
참기름.
어, 뭔가 진짜 하고 있는 것 같아.
아, 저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
네. 무시하시는 거예요?
아, 릴레이션.
아, 아니죠? 한 반 정도 해야 되는데 I got a feeling. 예, 느낌 들어가겠습니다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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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 정도.
어,
왜냐면 다진 마늘을 많이 넣기 때문에. 여러분, 전문성이 보이지 않습니까? 젤로씨, 맛 한번 봐보실래요?
도전합시다. 예. 어, 음.
네. 아, 아, 어때요?
응? 좋아요.
오늘 한 번도 손을 씻...
오, 맛있다!
오, 맛있죠?
<laughs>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지? 맛있지?
맛있어, 맛있어.
찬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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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양해. 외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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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쳐.
할렐루야.
할렐루야. 좋았어.
제가 평소에 즐겨 만들어 먹는 게 유부초밥이거든요. 음, 좋아. 이게 또 유부초밥은 이 밥에 그 끈적끈적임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게 되게 중요해요. 또 이렇게 너무 눌러붙어서도 안 되고 너무 막 떨어져 있어도 안 돼요. 딱 적당하게.
아.
또 여기에서 또 빅재미를 위해서 복불복으로 다진 마늘을 <laughs> 요만큼만 넣어가지고. 여러분 진짜 딱 한 명만 줄게요. 누가 먹어볼래요?
저요.
한 명만.
먹지 마, 정우가. 준홍아. 왜 그래?
아, 진짜 맛있어서 주는 거야.
왜 그래? 저렇게 다 만들어져 있는 거 먹는 거 아니야? 일로 와.
빨리 먹, 먹어.
알지?
아, 진짜 맛있어.
고기가 지금 생각보다
종우 씨 어때요? 맛있죠?
먹었어요?
맛있죠? 유부초밥이 원래 맛이 그래요.
형이 말했지? 먹지 말라고. 아유, 바보야, 바보야. 아유, 아유, 안까 못 들었니?
이, 이거는 힘찬 형을 위한
빅재미를 위해서? 아유, 뭐 넣겠니, 그러면. 저 뻔한 놈이, 어? 여기서 양념에 재야 돼요. 여기다 바로 갈게요. 양념장을 넣어줍니다. 그래서 양념장을 넣어서
뭔가 양념 뭔가 부족한 느낌인데? 괜찮아요?
주물러주면 돼요.
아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부족한 것 같은데 부족하지 않아.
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을 것 같아요.
이게 또 형이 또, 아, 이거 새 숟가락이 필요한데. 종업아!
네.
숟가락 좀!
뭐라고요?
숟가락!
네.
종업아! 숟가락 빨리. 야, 라면 이따 해. 이거 다 만들고 해도 돼.
네.
아, 무슨 네스킥을 해오냐. 지금 밥 먹기 전에 단 거 먹는 거 아니야.
숟가락.
야, 먹지 마. 야, 먹지 마. 원래 밥 먹기 전에 그런 거 먹는 거 아니야.
그 열심히 만들라고.
한 입만.
그 너랑 나랑 먹자.
아, 먹지 마. 먹지 마. 먹지 마.
이렇게 터트리는 맛 있지 않아요? 뭔가 터트리는 맛이 있어요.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먹지 마. 먹지 마. 먹지 마. 야, 생각이 있냐, 진짜?
<laughs> 생각 있어요. 아까 샀어.
먹지 마, 진짜 먹지 마. 이제 이걸 볶으면 돼. 그럼 뭐가 완성되는 줄 알아?
뭐가요?
제육 볶음이 완성되는 거야.
아, 이게 제육이었구나.
이게 제육이야. 제육을 볶으면 뭐야?
제육볶음이죠.
그렇지.
네.
그거야. 불이 약해.
가위. 다 어디 갔어? 어, 야, 아, 뭐 하는 거야, 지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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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!
죄송합니다.
아,
아, 이러면 곤란하죠, 영재 씨.
좀 부어도 될 것 같은데?
네, 그 좀 네, 하시면 돼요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들리십니까?
아, 지글지글링, 지글지글링.
아,
아, 맛있겠다.
아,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? 아, 아, 어, 솔직히 대박이지.
음.
솔직히 인정.
어, 이 셰프.
아, 또 뭐, 저희는 뭐 만들어져 있는 거 넣고 막 그렇게 안 합니다.
어,
그건 요리가 아니죠.
어, 좋아.
다들 보이십니까?
아,
아, 제가 말했죠. 시각적인 그런 또 업그레이드가 되죠.
야, 김치찌개 먹어봐. 예술이라니까. 찌개 다 됐어.
소시지도 구워야 된단 말이야.
불이 여기 위에가 센데?
오! 괜찮네.
야, 불, 불이 여기가 세잖아.
오! 오, 좋아.
봐봐, 한 입만 먹어보자.
잠시만요.
어, 저거 한 입만 먹어보자.
아, 좀 섞여야 돼.
음! 약간 싱겁다.
아닌데, 이거?
힘찬 형은 뭐 아무리 맛있어도 별로라 그럴 사람이에요. 인정합니다.
마늘을 많이 넣네요.
마늘 좀 많이 넣었어요.
아니야, 그거 뭔가 싱거운데?
그냥 고, 고추장을 넣어보는 거 어때요?
맛이?
고춧가루 말고.
약간 싱겁습니다.
야, 싱거워,
약간.
고추장이요?
싱거워서 그래.
아, 그럼 드시지 마세요.
어, 알았어?
뭐야, 예.
것 같아요?
일로 와봐. 너 이거 마, 먹어봐. 이게 음식이야. 가서 전해줘.
되게 기분 나쁘네요. 저쪽 팀인데.
너 여기서 먹고 싶잖아.
그건 아니고.
아, 진짜?
아니요. 저, 저게 더 좋아요.
음.
끝났어. 완벽해.
형, 완벽합니다.
야, 종업아, 끝났어. 햇반 가져와.
끝났어요.
햇반 가져와.
형, 게임 끝났어요.
오!
끝났어.
끝났어, 끝났어.
와!
아,
아!
꼬들꼬들한데?
야, 끝났어.
아, 완벽해요, 형.
이거 갖다 놔.
야, 우리, 우리 메뉴 장난 아니다. 이렇게 보니까. 다들 이제 침이 이제 꼴깍꼴깍 그냥 아주 그냥 난리가 나겠지? 야, 저기에 비하면, 와, 우리는 거의
되게 예술입니다. 어, 예술이야. 자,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으면 되나요?
맛있죠? 음, 완벽했다. 작지만 꽉 찼어요. 이거를 이제.
맛있어요?
아, 아 역시 꽃게야.
먹어봐.
음. 아, 끝났어. 아, 끝났어요. 같이 먹을까요?
와, 너무 맛있는데?
네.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아주 얼큰해요. 진짜.
아, 맛있겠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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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
진심으로 맛있습니다.
대박이지 않냐? 나 요리 진짜 잘하는 것 같아. 나 솔직히 칭찬 받을 만해. 그지? 따뜻하니까 맛있다.
음.
음.
저희 거 맛없어요.
저, 저 먹어봤는데 음식 아니던데?
맛없어요. 저희 거 맛없어.
아, 진짜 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.
저희가 야외에 나와서 이렇게 해먹은 게 진짜 데뷔 이후에 처음인가요?
음, 나.
또 저희끼리 이렇게 해먹은 적이 없어요, 다른 분도. 근데 굉장히 저는 역시 음식을 잘했습니다, 여러분. 성공적이고 진짜 맛있어.
<laughs> 음.
저랑 같은 팀이 된 게 기분이 좋으세요?
훌륭하네. 음. 야, 예술이다.
이게.